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로블록스 2플레이 타이쿤을 한번 해볼 건데요.
유호. 유호.
저 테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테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일단 0개짜리 여시고요, 이거.
어떤 게 영이에요? 아, 이거.
9.
2플레이 타이쿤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죠. 오, 영을 열었네.
저도 해야 돼요.
오. 테리님 영 열었어요?
네. 20짜리 열었어요.
벌써요?
엄마 돈 피크님 돈 보입니까?
머니.
머니가 뭐예요?
머니가 돈이에요. <laughs>
제가 피크님, 제가 이거 봐드릴게요, 이거. 모이면.
네. 나도 볼 수도 있지만. 잠깐만, 근데 돈 어디서 받아요?
돈 여기 있어. 저쪽에서 받아야죠?
응?
끝에. 75원 됐다.
여기?
네.
감사합니다.
전 여기를 해야 돼요.
100원 됐네.
전 200원이요.
이것도 열어야지.
와.
얘 파란색은 유료인가요? 이건 뭐지, 이거는?
저 3개 열었어요.
아무것도 아닌가 봐.
저 3개 열었어요. 아이, 핑크님 혹시 모르니까 그냥 들어가 볼까요?
벌써요? 여기 테리님 거 250원짜리 있고요. 200원짜리 있고 50원짜리 있거든요.
여기도 열어야 돼.
테리님 얘기 들었어요?
네.
여기 50원짜리 있는데 이거 한번 열어보면 안 되나?
여기도 열어야 돼요.
거긴 제 거 아닌가? <laughs>
여기도, 저기 핑크님 건인데요.
이거 보라색 테리님 거 아니에요?
네. 핑크님 건 저기 앞에 있어요. 근데,
테리님 이거 50원짜리랑 빨리 열어요. 200원짜리.
1하고 M이에요. M.
와, 여기 10원짜리도 있네. 테리님 거.
에?
테리님 거 여기 10원짜리 있다고요.
아, 이거 10원짜리 아니에요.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아니라 10원짜리야.
근데 안 열려? 해봐요.
내가 해보라고? 난 아닌데.
왜 안 되지, 나는? 아, 5원이구나.
<laughs> 5원으로 열려고 했어요, 지금?
5원밖에 안 되네.
가만있어 보자. 나도 여기 10원짜리가 있네.
어?
뭐지, 이거? 10원짜리?
어?
우와, 보라색으로 바뀌었다.
핑크님 제가 꾸며줬어요.
테리님 거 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네, 제가 꾸며줬어요.
응? 그거 얼마짜리요?
10원짜리하고 50원짜리 열었어요. 그냥.
50원짜리?
10원짜리하고 50원.
오, 어때요?
헬로. <laughs> 저건 뭐야?
아, 돈 받으러 가요, 돈.
770있다, 근데? 오케이. 750짜리 열었어요.
이거 무슨 5,000원짜리가 있냐?
70원, 100, 100, 145원?
실화예요? 5,000원짜리가 있는데요?
열고,
<gasps> 10,000원짜리도 있네?
열고, 아,
대박.
130밖에 안 됐어?
620원. 뒤쪽부터 열어야겠다. 응?
270.
뭐지?
그중에 제가 좀 열어드리겠습니다. 빰. 빠라라라, 빠.
와!
근데 벌써부터 이걸 열면 어떡하지?
안 되는구나.
아, 뭐야.
100원짜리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여기.
한번 죽어야겠다.
내 거에 100원짜리겠구만. 응? 이거 노란색도 여는 거, 노란색 뭐야, 이거?
어?
얘는 저건가? 캐시로 열어야 되나? 뭐지? 캐시네. 로블록스 코인.
뭐야?
250원짜리 아직 안 열었네.
됐다.
옐로우.
Hello. <clears throat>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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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와, 공 열었다, 공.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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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500원짜리 열었고요.
야. 이렇게 500원짜리 열었고요.
뭐 이거 1000원짜리가 있어? 2,500원? 2,500원짜리네. 2,500원짜리도 있네요.
4,550원.
750원.
450원이었구나. 4,000인 줄 알았네.
어허, 저 들어오다가 죽었네요.
4,550원.
뭐야, 밖에도 있었잖아. 1000원짜리가. 아, 내 거 왜 여기저기 있냐.
내 것도 왜 여기저기 있냐? 내 거 왜 10만원짜리가 있냐?
에이, 10만원짜리 있다고요?
어, 10만원짜리가 있고 5만원짜리가 있어.
와,
대박. 나도 캐시 있어, 이거.
이거 본 거 아니야? 5,000원짜리인데 이거는? 5,000원만 원인데?
아니, 난 5만원이라고.
오, 진짜네?
10만원 언제 모아?
오, 대박이다.
아, 10만원 저기서 모으나 보다. 이쪽에 들어가면은 또 있거든?
응.
그거? 이거, 이런 거?
또 있어?
이런 거?
또 있어?
어. 그걸 또 열어야 돼. 아, 대박이야.
아, 여기 뒤쪽에 열어서 들어가면 또 있다고?
응. 아니, 이거, 동그라미 이거, 다 들어가면.
응? 이거 포탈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열어야 아, 여기 들어가면 또 있다고?
아니야, 들어갔어. 어.
진짜요? 아니, <laughs> 뭐, 뭐가 이렇게 많아요, 이거?
아니, 이럴 수가. 나 3,000원 됐다.
1,000원 됐다.
3,000원. 와우. 어, 이거 위에 보이네.
응? 여기도 보여.
아, 여기 이것도 보인다. 엄마 조그만 거에 보여.
응? 뭐지, 이거는?
쭉쭉 열었어.
25원 됐네. 아.
엄마 반대쪽 열었는데. 나는 이제 뭘 만드나요? 아, 또 렉 걸렸어. 나 계속 죽어야 돼. 그지? 내가 또
여기 250원짜리 있어요. 보라색. 보라색 25. 250원짜리.
250원짜리? 아, 렉 걸려.
문 앞에 있어요. 문 앞에.
렉은 안 걸리는데.
500원, 5,000원짜리. 5,000원짜리도 있네. 아, 일단 저 문 앞에 저거 열어야 되는데, 저거.
나 5,000원짜리 연다 모아서. 아, 뭐야. 왜 계속 이래.
뺏을 수 있나? 아, 못 뺏는구나.
당연하죠. 이 사이만 천. 딱 4,000원 됐어. 봐봐.
앞에 한번 열어볼까?
나 딱 4,000원 됐어. 봐봐.
뭐지? 어, 뭐야? 앞에 열었는데 이런 거 생겼어.
우와, 스파다. 스파가 아니라 이것은.
설마 그럼 이거 250원짜리가 벽인가? 여기 벽도 세워야 되는데 벽이 뭔가 모르겠네.
아! 나 짜증났어. 나 5,000원 됐다. 5,000원 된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이랬는데 이게 나왔어.
응?
이상하게.
어? 하트에다 플러스?
아트 플러스인가? 아, 이렇게 하면.
열어야 돼. 나 또 뭐 10개 있나? 그거는 이따 열어도 되고. 아, 250원짜리.
벽이 뭘까? 뭐 250원짜리 벽 맞았네.
내가 싸운 거야.
빨리빨리 열었어야지.
<laughs> 여기 모서리. 나 저쪽에도 열어야 되나? 설마?
여기도 있어. 1,500원짜리.
설마? 아니네.
여기 1,500원짜리 있어요, 여기.
알아요. 1,200원짜리 열어 갑니다. 난 이제 없는 거지? 근데 저기 안에 열면 되지?
와, 여기. 저기 10,000원짜리랑 열었어?
계단?
10,000원짜리랑 열었어?
아니?
2층도 있는 것 같은데요?
2층 있어. 대박.
안 돼.
나 5만원짜리가 생겼어.
아.
54,000원. 54,000원짜리가 생겼어. 바보 아, 괜히 열었어.
1층에 2층에 포탈까지. 아.
엄마? 우리 이거 2층 괜히 열었어요.
다 하고 나서 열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열으라고 했어.
내가 연 거 아니야. 내가 열으라고 하는 거, 열으라고 하지 않았어.
아, 5만원짜리가 아니라 50만원짜리.
와!
엄마, 5만원이에요? 50만원이에요?
5만 원이요. 와!
5만원이지? 어.
테리님 것도 화려해졌다.
엄마, 2층에 100원짜리 있어.
엄마?
아이, 치킨이 2층에 100원짜리 있습니다.
100원짜리요?
네.
아니, 2층에 무슨 100원짜리. <laughs>
저 망했습니다. 저 망했습니다.
어디 보자.
저 망했어요.
응? 응? 이건 1,000원짜리고.
이거 생겼어요. <laughs> 대박.
얘는 7,000원짜리고 100원짜리가 어딨어?
100원짜리 열고 위에 망했고요.
아. 톡?
망했습니다, 핑크님.
100원짜리 열었고요.
망했어요. 저 또 열어요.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잠깐만.
<laughs> 이게 많아. 뭐부터 열어야 돼? 아니야, 나한테 다 비싸. 우와.
열어버려 그냥. 이씨. 열리는 거 다 열어 이씨. <laughs>
빨리 1층 가서 봅시다.
뭐야 이거. 10,000원짜리도 있네?
겁나 많이 열렸어.
나도 5만원짜리하고 10,000원짜리가.
뭐지? 나 또 뭐 열었는데? 뭐지? 기분 탓이겠지? 이런 건 아니겠지.
저도 5만원짜리 있고요.
55.
10,000원짜리 있어요.
3,000원. 3,000원. 3,000원, 3,000원.
아씨, 5만원짜리 10,000원짜리도 있네.
4,000원. 4,000원, 4,000원.
테리님 5,000원짜리 5만원짜리 많네요.
5만원짜리. 저 10만원짜리 열었네요. <laughs> 헛!
나는 그래도 아직 10만원짜리는 없는 것 같아.
얏!
뭐지?
열었다. 두 개만 열었어.
나도 이게 생겼네.
두 개 열고 여기도 열자. 먼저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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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들고.
아, 또 돈 먹고 와야겠다. 돈 부족해.
핑크님은 2,000 얼마 됐어요? 2,400? 3,400.
그래요? 또 돈 먹어.
네, 전 1,200원밖에 안 됐어요.
돈 먹어! 됐다.
저 2,000원밖에 안 됐어요. <laughs> 1,000원만 열고 올게요. 먼저 왔다 갔다 먼저 해야겠다. 어?
밑에 1층 다 열었어, 너?
뭐?
1층 다 열었어요?
네.
<gasps>
그거 하나, 두 개 빼고. 비싼 거. <laughs>
아. 난 아직 1층도 다 못 열었는데 빨리 하셨네요.
천?
어디 보자.
1,000원으로 뭘 살 수 있어?
이게 5,000원이고
어? 아하! 5만원. 50원이죠. <laughs> 아, 좀 일단 있어.
5,000원짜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꺼지지 않게 조심해요. 예?
어, 나도 하트가 나왔네. 근데 파란 거는 뭐지?
하트 대체 뭘까?
파란 건 안 열리는데?
파란 거 나야. 엄마 보라색이잖아.
엄마 빨간색.
아니, 이거. 캐시가 보라색이야.
그러니까 이거잖아.
어.
안 열리지?
아니야, 내가 파랑이야.
응?
내가 진짜 파란색이야. 봐봐.
응?
내가 열을게.
난 뭐야 그럼?
엄마? 잠깐만.
유리 1, 1 영어로 뭐야 1 영어도 있고 나는 0인데? 뭐지? 색깔 똑같은데?
뭔 소리야? 그렇게 안 보이는데 엄마 보라색으로 보이는데? 캐시가? 엄마 캐시가 보라색으로 보여.
아니야 아니야 보라색이 아니야.
나 6,000원 됐다. 나 6,000원 돼서 7,000원 됐어. <coughs> 바이바이. 아.
돈 받으러 가요?
아니요. 저 2층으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7,000원짜리 열까 말까. 이거 엄마 거네. 나 5,000원짜리 열어야지. 열었어.
야, 5,000원짜리 3층 생겼잖아요.
200원짜리. 불 켜졌다. 망했다. <laughs>
테리님 때문에 망했어요. 아직 2층도 다 안 열었는데 1층도 안 열었는데 이제 벌써 3층을 열어본.
나 2층 열어야 돼. 3층 이따 가지 뭐. 3층 엄청 비싼데 봐봐. 3층은 나 2만원짜리 열어.
3층은 얼마짜리 있어요?
나만 비싸! 여기는 무슨
200원짜리 있는데 여기?
100원짜리 열고.
여기 200원짜리도 있는데?
뭐지? 아, 이거 엄마 거였구나. 에이, 엄마 거지.
200원짜리 있고 여기 500원짜리 있고 3층은 나만 비싼 것 같은데?
100원짜리 열고! 망했구요!
뭐 10만원짜리도 있네.
<laughs> 엄마 또 100원 열어. 또 망했어, 우리. 열지 마!
돈 모아야지.
<laughs> 우리 10,000원짜리야, 다.
빨리빨리 모아야지. 빨리빨리. 잠깐만, 10,000원짜리. 에이.
다 10,000원 먹어.
저 앞쪽에 500원짜리 있어.
아, 나 500원하고 200원짜리 열어야 돼.
여기 200원짜리랑 있어요.
500원짜리 열면 안 돼. 4층 열어. 어?
그렇겠지.
그러니까 500원 안 되네.
설마 또? 또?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여기?
어? 100층.
에이 설마 4층이 마지막이겠지.
1층, 나 2층, 나 2층 올라와서 3층.
<laughs> 뭐야, 올라갔다 온 사이에 돈 많이 쌓였네.
없다.
500원짜리 열었어요?
어, 열었는데 벽이 생겼어.
벽.
아, 이건 벽이 안 생겼다. 엄마, 2층만 벽이 안 생겼어요. <laughs>
오, 진짜 벽 생겼네.
엄마? 사실은 2층에 벽이 안 생겼어.
야, 3층도 벽 다 안 생겼어.
아니야, 투명으로 돼 있어, 투명으로.
아, 이거 투명이야? 어, 진짜 투명이구나.
투명이야. 이거 유리랑, 어, 경치 구경하라.
창문이구나, 창문.
<laughs> 경치 구경. 아, 우리가, 엄마? 지금 그럴 때가 아니거든? 어? 제발 많아.
아니, 이거 진짜 <laughs>
많아.
너무 많잖아.
어, 좀만 더.
됐다! 아, 10,000원 모으기 성공. 잠만.
일단은 빨리빨리 모아야 되니까 일단은 돈 모으는 거 먼저 빨리빨리 열어야 돼.
10,000원짜리 있어? 나 10,000원짜리 있어? 어?
10,000원짜리 있어요.
3층 말고 2층에.
여러분, 저희가 10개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안에 다 못 끝날 것 같아요. <laughs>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나머지는 제가 테리님과 함께 한번 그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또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안녕!